네, 구파발 주짓수 최원호입니다. 주짓수 저번에 다 첫 대회 리뷰를 해볼 건데, 네, 처음에 제가 일부러 가드를 안 갔어요. 잡고 나서. 왜냐면은 top에 이때가 더 자신이 있어서 top으로 승부를 봐야겠다 해서 top으로 이제 갔는데, 생각보다 이게 진짜 힘이 세시더라고요. 제가 82kg 대회를 나갔는데 저 lasso를 그냥 <laughs> 힘으로 그냥 풀으려고 했죠. 저 보세요. 무식하게 그냥 스킬 없이 이렇게 뚫으려고 했어요.
Lasso 유지하고.
이게 진짜 생각보다 이게 힘이 진짜 쭉쭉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 뚫는데 힘을 다 써버렸습니다. 이렇게 패스 막 하려고 하는데 사실 저 다리를 못 들어오게 점수 못 먹게 하는 건데 저거 왜 잡는지도 몰랐어요, 저는 그때. 그래서 점수를 패스했는 줄 알았는데 저게 다리가 안 들어가서 점수를 못 먹었고, 전 저것도 사실 제가 <laughs> 패스를 한 줄 알았어요. 근데 아니더라고요. 네. 미숙합니다. 여기서 저 다리 사이 넘어가서 레그 드래그 갈라 그랬는데 하나 잡혀서 이제 여기서 넘어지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ankle lock 그립 잡고,
나이스.
Ankle lock도 사실 어떻게 탈출하는지 몰라서 일단 굴렀어요. 저기서 이제 걸렸는데 탭 칠 정도까지는 안 나와서 일단은 잘 올라갔습니다. 근데 끝나고 엄청 아팠어요, 사실 ankle lock이. 그리고 이제 막 엄청 허걱대죠. 벌써 2분밖에 안 지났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. 와, 대회 진짜 하시는 분들 리스펙입니다.
이게 마스크 제대로 쓰고 계세요.
네, 여기서 제가 빨리 다리를 깠었어야 되는데
눌러, 나이스. 밀어,
일단 넘어지진 않았고,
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세팅해.
가서 패스를 하고 나서 여기서 back catch <laughs> 기회가 있었는데 다리를 안 넣었어요. 저 멍청한 게. 저 왜 이렇게 멍청하죠? 다리를 빨리 넣었어야지. 그래서 잡혀서 하프 가드로 잡히게 되고, 제가 아마 어드만 한 3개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네, 하프 가드 여기서 이제키엘 choke 걸고 여기서 백을 다리 넣는데 이렇게 뒤집어져 갖고 점수 못 따고 sweep 점수를 줘버렸어요.
2분. 또 왼쪽으로 뒤집어. Nice. Sweep.
아, 제 백 캐치 능력이 너무 부족합니다.
자, 이제 유지해.
아, 지금 봐도 너무 아쉽네 진짜. 그래서 그립 하나만 잡았어도 sweep 안 당하는 거였는데.
1분 30초. 페이스 잡고. 자, 괜찮아, 괜찮아. 안 걸려.
아, 정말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때.
자, 1분. 2대 0으로 이기고 있어.
그래서 조금 쉬다가 이제 조금 기회를 보고 있었어요.
자, 괜찮아.
네.
좀 더 쉬어도 돼.
Sweep 기회를 보고 있었어요.
자, 일어나, 다시 일어나.
나이스. 오케이.
뒤집어, 뒤집어! 일어나.
하, 여기서도 백 캐치를 또 할 수 있었는데 저 너무 캐치 능력이 너무 부족해요.
나이스.
저거 보세요.
20초 남았어.
아, 또 미끄러져 갖고
또 내려가고. 괜찮아, 괜찮아, 다시. 자, 이제 일어나, 다시 일어나, 그냥. 일어나, 일어나.
심지어 여기서 sweep하고 빨리
나이스.
자, 이제 일어나, 일어나.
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아, 이것도 또 넘어졌어요.
일어나, 일어나! 오케이, 일어나. 뒤집어.
제가 정말 너무 아쉬웠습니다. 아.